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임장입니다. 경상북도 김천시 아파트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실거래가 기준이고 사진과 지도로 보여드립니다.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교동 대동주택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사천백만 원입니다. 교동 코아루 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교동 호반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백오십만 원입니다. 덕곡동 김천덕곡 월드메르디앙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덕곡동 덕곡 한마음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덕곡동 코아루 푸르나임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삼백만 원입니다. 배곡동 배곡동한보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부곡동 김천 센트럴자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부곡동 미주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천만 원입니다. 부곡동 미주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부곡동 부곡우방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부곡동 부곡화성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칠백만 원입니다. 부곡동 상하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사천만 원입니다. 부곡동 주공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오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부곡동 한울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부곡동 한일부곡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신음동 금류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신음동 금류 삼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신음동 김천 삼도뷰엠빌 더블유 아파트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천팔백만 원입니다. 신음동 김천 삼도뷰엠빌 더블유 아파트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삼천사백만 원입니다. 신음동 김천주공에도디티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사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신음동 덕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오천만 원입니다. 신음동 드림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신음동 우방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신음동 이원베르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신음동 현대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천만 원입니다.
신음동 현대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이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아포 국사리 아포덕이란 마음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엄호면 중앙리 일천푸른마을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율곡동 경북혁신 엘에이치전년나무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율곡동 경북혁신 엘에이치전년나무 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율곡동 경북혁신 케이씨씨 스위첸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율곡동 김천혁신도시 골드클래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율곡동 김천혁신도시 영무의 다음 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율곡동 김천혁신도시 이지더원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율곡동 사랑으로 부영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율곡동 센트럴파크 한 신유플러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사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율곡동 중흥 에스클래스 프라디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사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율곡동 한신더휴 퍼스트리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율곡동 힐스테이트 율곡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읍명동 김천대 신코아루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평화동 한일장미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끝납니다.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다양한 부동산 정보와 꿀팁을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사이버 임장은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